안녕하세요. 오늘 아침부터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봄부터 저희가 고추 키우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드디어 오늘은 고추를 따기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좀 딸까 생각하다가 밖에 모종 심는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저희가 시작을 못했는데 오늘부터 매주 주말마다 고추를 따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부지방에는 그동안 비가 안 와서 너무 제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나마 오늘은 비 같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고추 얘기로 돌아가서 이 아래 고추를 따줘야 양분이 위로 가기 때문에 익은 고추를 너무 오랫동안 달고 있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끔 질문하신 분들 중에서 아랫잎이 이렇게 누렇게 된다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누렇게 됐고요. 이런 것을 하엽에 황화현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런 것도 역시 고추가 점차 성장하면서 양분이 위로 몰리기 때문에 아랫잎이 저렇게 누렇게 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자면 역할을 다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붉은 고추는 때가 되면 바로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농사 짓는 사람한테 수확하는 시기가 가장 기쁘고 즐거운 그런 시기인데, 저희는 4월 14일 날 정식을 해서 그동안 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7월 13일 날 수확을 시작합니다. 아마도 10월 초까지는 계속 수확을 해야 할 것 같으니까 석 달 동안 고추가 성장을 하고 석 달 동안은 또 수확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노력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한계가 있는 것이고 환경이 그만큼 뒷받침되어야 하니까 마지막 석 달 동안도 큰 무리 없이 잘 성장해서 마지막까지 수확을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확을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저희가 고추가 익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쪽은 한 2, 3분지까지 고추가 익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고추가 너무 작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비교적 제가 심은 것들이 대과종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양분을 차단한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성장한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제가 담배갑을 세워놓고 볼펜을 세워놓고 크기를 재고 자를 통해서 또 줄자를 가지고 재고 그런 부산은 떨지 않더라도 크기 성장에도 제가 보기에는 기대했던 것보다 잘 성장해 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을 갖다 대고 보면 이런 정도의 사이즈까지 성장한 것들도 많으니까 크기는 너무 우려 안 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고추 농사는 밭에서 절반이고 그 다음에 말리는 과정이 절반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머지 건조 과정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까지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오늘 비가 내려서 사실은 옥외에서 작업하기에는 상당히 제약이 많은 날씨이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 오는 날이 고추 따기에는 최적입니다. 온도가 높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지치기도 하거니와 너무 서둘러서 새벽부터 따지 않아도 돼서 이렇게 비 오는 날을 선호합니다. 전에 초기에 제가 한번 이 바퀴 달린 의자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여기도 있고 이쪽은 저희 집사람이 타고 작업을 할 의자입니다. 이 바퀴 달린 의자를 놓고 여기에 탄 다음에 뒤로 후진하면서 작업을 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쪽이든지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는데, 이 바닥이 평평해야 됩니다. 우선 무엇보다. 그렇지 않고 울퉁불퉁하게 되면 계속 이 방향을 다시 잡느라고 너무 귀찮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골을 만들면서부터 그 부분을 많이 신경 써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뒤로 진행하면서 작업을 하면 좋습니다. 고추를 따다가 제가 하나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곁가지에서 달리는 고추가 있습니다. 곁가지를 몇 분지까지 따주느냐, 처음에 재배하면서 재배 초기에는 참 말도 많고 이론도 많습니다만은 곁가지는 이 아래쪽에 있는 것은 따주는 게 좋습니다. 맨 아래 방아다리 곁가지까지 안 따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첫물 따고 두물 때부터는 고추가 구부러진다든지 크기가 작습니다. 안 자랍니다. 그래서 첫물에 하나를 따고 마느니 이 아래 분지, 방아다리 고추나 바로 2분지, 3분지까지는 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괜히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시간 낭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실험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곁가지에서는 두 물째부터는 정상적인 수확이 안 됩니다. 제가 일하느라고 동영상 찍는 일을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세척기를 사용하지 않고 일일이 손으로 닦습니다. 1차적으로 이렇게 욕조에 넣어서 충분히 닦아준 다음에 세 번에 걸쳐서 고추를 세척하고, 그리고 소쿠리에 담아서 물 빼기 작업을 합니다. 저희가 대략 한 12번에서 13번 정도를 수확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긴 여정의 시작입니다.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Hi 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wife takes the child. Hi ho the dairy-o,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child takes the nurse. Hi ho the dairy-o, the child takes the nurse.
이렇게 큰 고추들을 보면 뿌듯합니다.